행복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저희 부자티비의 채널 로고와 그 다음에 채널의 대문을 좀 더 깔끔하게 변경했거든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솔직한 감상평 댓글로 기다려보겠습니다. 우선 대문 먼저 변경했으니까 앞으로는 또 컨텐츠의 디테일한 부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변경해 가는 과정 차근차근 만들어 갈 테니까 이 또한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부자티비 방향성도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공부할 내용은 역시나 반도체입니다. AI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작년부터 특히나 HBM을 중심으로 반도체 강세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저의 투자 스타일상 이미 많이 올라있는 종목을 굳이 무리해서 따라잡으려고 하기보다는 그 종목 다음으로 새롭게 올라갈 만한 기회는 뭐가 있을까? 비교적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캐치를 한 다음에 차근차근 공부를 해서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사서 모았다가 다음에 실질적으로 기회의 차례가 왔을 때 비로소 꽃을 피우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발생해서 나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반도체를 바라봤을 때, 야, 지금 HBM 관련주 저거 작년에 이미 다 공부도 끝냈고 공략도 다 끝낸 와중에 이제는 매수가 아닌 매도를 논의해 봐야 되는 상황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과 새롭게 공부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좀 제한적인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서 그 다음 스텝으로 오늘도 다시금 낸드를 공부해 볼까 합니다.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도 이 낸드 관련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이 낸드 시장을 앞으로 주목하고 있고 좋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었죠. 첫째는 AI에 대한 수혜를 기대할 수 있다. 둘째는 실질적인 가격 인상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심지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인상을 하려고 했던 가격폭보다도 생각보다 수요가 많이 붙어주기 때문에 그보다 더 높은 가격 인상폭을 예상하고 있더라. 마지막 세 번째는 최근에 발표된 4월 수출 데이터를 보니까 유난히 PC 수출의 증가율이 높았는데 그 면면을 따져보니 기업용 SSD, 즉 이 낸드 쪽의 수요가 확실히 좀 붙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더라 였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는 AI에 따른 수혜를 HBM 다음으로 낸드가 받으면서 차근차근 우상향을 전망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며 공부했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 그 중에서도 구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분야가 SSD라는 분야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한번 정리해 봤었죠. 해당 부분 제가 직전 영상에서 전반적으로 정리해 드렸었는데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은 여기 링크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그 낸드 중에서도 좀 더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와 함께 앞으로 낸드 쪽에서의 기술 변화에 따라 수혜를 받으며 대장주의 면모를 띌 수 있을 만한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주목해 볼 만한 종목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전반적으로 싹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혹시라도 낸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반도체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죠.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낸드와 D램은 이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참고로 메모리, 영어로 뭡니까? 기억하다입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는 특정한 데이터를 기억하고 저장하기 위해 필요한 반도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D램은 무엇이느냐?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특정 작업을 수행할 때 있어서의 빠르게 처리해주는 역할을 도와주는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D램은 데이터를 저장하되 임시적으로 저장을 시켜주면서 보다 빠른 속도에 초점을 맞춰놓은 것이다. 그러니 이 데이터는 우리가 예를 들어 컴퓨터를 사용하다가 컴퓨터 전원을 끈다고 했을 때 사용하던 일부 이미지 파일이라든지 인터넷 창이라든지 여러 프로그램들이 특별히 저장을 해놓지 않으면은 컴퓨터를 껐다가 키는 상황에서 다 없어지듯이 이 D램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들은 휘발성을 띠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만약에 내가 컴퓨터를 껐다가 키는 그 상황 속에서도, 즉 다음에도 똑같이 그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컴퓨터에 별도로 저장을 해놔야 되는데, 우리는 주로 그 컴퓨터의 저장을 하드디스크에 시켜놨었습니다. 영어로 HDD라고도 불리는데요. 근데 여기서 저번 시간에서도 공부했다시피 전반적인 추세가 무엇이느냐, 이 하드디스크에 기존에 저장을 해놨었는데 얘가 워낙 느리고 또 전력도 많이 잡아먹고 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AI 시대에 따라 보다 다양하고 많은 데이터를 보다 빠르게 처리해야 되는 상황, 심지어는 전력에 대한 공급망도 효율화 시켜야 되는 상황, 여러모로 현재 앞으로의 상황을 미뤄봤을 때 하드디스크가 아닌 SSD라는 낸드에 저장을 하려고 하는 구조적인 변화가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다 보니 앞으로는 AI 수에 따라 D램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 낸드 쪽의 분야도 역시 같이 동반 수혜를 받으면서 따라 올라갈 수 있으니 이 낸드 시장을 앞으로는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서도 구조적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SSD 시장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런데요, 이 SSD, 즉 낸드 시장을 올해 하반기까지 점진적으로 더 기대를 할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있는 게, 이 SSD를 구매해야 하는 고객사들 입장에서는 이미 창고가 꽉 차 있다 보니까 더 이상 살 필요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만들어서 판매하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입장에서도 굳이 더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생산 물량을 최대한 줄이는 작업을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전반적으로 낸드를 살려고 하는 사람도 많지 않고 그거를 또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하는 업체도 많지가 않다 보니 전반적으로 낸드 시장이 약 2년 동안 계속 부진의 늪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달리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고객사들, 즉 구매자들 입장에서 쌓아놓은 재고 물량이 어느새 타이트한 수준으로 줄어들고 있으며 이 낸드를 만드는 업체들 입장에서도 감산 기조가 작년 3분기를 기점으로 거의 종료되고 있기 때문에 점차 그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 만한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에 낸드 가격이 또 작년부터 시작해서 가격 인상 랠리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특정 상품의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그만큼 그렇게 비싼 가격에 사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는 즉 고객사들의 재고 물량이 어느 정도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점차 수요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것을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까지 놓고 봤을 때 주요 업체들의 낸드 가동률 회복은 완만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그와 관련돼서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낸드, SSD 관련된 종목군들 역시 실적의 우상향과 함께 주가 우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러한 기대감에 몇 가지 근거가 또 붙어주는 게 바로 AI에 따른 수혜인데요. AI는 이미 학습의 영역에서 추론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I는 인공지능 뇌죠. 지금까지는 인공지능 뇌의 성능을 계속 발달시키기 위해서 얘네한테 데이터를 계속 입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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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의 성능으로 말미암아 계속 그 데이터를 학습하고 성능을 향상시키는 작업들을 했었다면 어느새 쓸만해진 거예요, 이게. 지금까지는 수능을 치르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고 학습지 풀고 계속 내 머리에 새로운 정보들을 입히고 있었는데 어느새 실질적인 수능을 칠 만큼의 이 수준이 올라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시험을 쳐야죠. 인공지능 뇌를 만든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사람들에게 배포하면서 쓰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배포하고 그로 인해 유료 서비스로의 전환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그 기업들이 어마무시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계속 성능 향상만 하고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돈을 벌어야 되는 것인데 그 돈을 벌기 위한 활용의 영역, 즉 인공지능 뇌를 활용하기 위한 추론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성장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러한 추론 시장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일반 서버와 함께 스토리지, 즉 SSD 시장 역시도 같이 확산될 전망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엔비디아의 CFO에 따르면 최근 데이터 센터 매출의 40% 이상이 추론 작업을 수행하는 AI 시스템 배치에서 발생했다고 하면서 AI 시장 내에 추론 비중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즉 이제는 AI를 누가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인데, 이 추론의 영역에서는 하나의 인공지능 뇌가 있다라고 봤을 때 여기저기서 각 기업들이며 개인들이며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계속 질문을 던지고 활용을 할 거잖아요. 거의 전 세계 각국 각 지역들마다 그 인공지능 뇌를 활용하기 위한 수요가 쫙쫙 뻗어져 갈 텐데, 이때 중요한 건 이 데이터를 끄집어내서 사용하는 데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핵심 데이터들을 여러 가지로 쫙 뿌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미국에도 저장해놓고 한국에도 저장해놓고 일본에도 각 지역 국가별로 저장을 새롭게 다 해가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 각각 지역들마다의 스토리지, 즉 영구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을 만한 낸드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그러니 앞으로 AI의 추론 시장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점점점 낸드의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추론 시장은 AI 활용 시장이라고도 우리가 이해를 해봤을 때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추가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on-device AI 시장이 점차 확대되는 것 또한 기대를 할 수가 있겠는데, on-device AI가 뭐죠? 이제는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PC, 더 나아가서 자동차, 로봇 이런 각 디바이스에도 AI를 도입해서 사용하겠다라는 거죠. 그 말인즉슨 AI를 활용하는 활용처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버 시장에 보다 고성능의 고사양의 낸드가 더 많이 들어갈 것을 기대할 수가 있겠고, 또한 그렇게 AI를 활용하기 위해서 스마트폰과 PC, 자동차, 로봇 이런 것들을 또 산다라고 봤을 때 부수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는 낸드 수요도 나올 수가 있는 것이기에 이 낸드에 대한 수요는 서버뿐만 아니라 휴대폰, PC 등등 다양하게 앞으로 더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낸드 중에서도 유난히 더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는 뭐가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해봤을 때 전 세계에서 낸드이자 SSD 시장을 완전히 꽉 잡고 있는 기업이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실제로 이러한 서버에 저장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스토리지, 거기에 사용되는 이 SSD 시장의 점유율 45%를 차지하며 1등을 달리고 있는데요. 2등인 SK하이닉스랑 비교해봤을 때 좀 더 삼성전자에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SK하이닉스는 제한적인 낸드 가동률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한편 삼성전자는 점진적으로 가동률을 회복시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많은 낸드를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을 만한 구조를 예상해 볼 수 있는 바, 앞으로는 비교적 SK하이닉스도 좋겠지만 삼성전자도 낸드의 힘을 바탕으로 주가 우상향을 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또한 삼성전자가 너무 무겁다 생각하시면 그러한 삼성전자의 낸드 가동률에 따라 동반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낸드 관련 소재 부품 관련 기업들까지 보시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보는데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관점을 가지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바로 기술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D램에서도 AI에 따른 수혜를 받으면서 새로운 기술적인 변화로 부각받았던 게 HBM이었죠. 항상 이러한 새로운 시대에 따라 새로운 기술이 나와줬을 때 기존의 것들을 대체해가는 구조적인 성장을 기대하면서 주가의 큰 상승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가 있겠거든요. 근데 낸드에서도 점차 이 기술적 변화가 나오고 있다는 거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워낙 AI는 보다 더 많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역할을 수행해줘야 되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에서도 비교적 더 고성능의 반도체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낸드 업체들 역시 차세대 낸드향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V9, V10 낸드가 계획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V9 같은 경우에는 double stack, V10부터는 triple stack이 적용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뭔가 새로운 기술이 도입된다는 것이죠. Double stack, triple stack. 자, 여기서 스택이라는 게 뭐냐? 더블, 트리플. 딱 용어만 들어봤을 때 오호, 두 배이구나, 세 배이구나. 기존 거에 비교했을 때 두 배, 세 배로 늘린다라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스택이라는 게 뭡니까? 스택은 정보를 저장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을 셀이라는 묶음 단위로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혹시 고층 아파트 살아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파트를 지을 때 1층, 2층, 3층, 4층, 5층 이렇게 탄탄히 단계별로 차근차근 동일한 구조물을 쌓아 올리죠. 그리고 이걸 다 쌓아 올렸을 때 이 아파트의 한 묶음을 우리가 아파트 건물 한 채라고 부르는데, 낸드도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게 바로 그 아파트 한 채 정도의 이 묶음 단위를 낸드에서는 스택이라 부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 아파트 한 채 위에 또 한 채를 위에다가 쌓아 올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블 스택을 만들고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는 한 층 더 올려서 트리플 스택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아파트를 10층짜리를 여러 개 만드는 것보다는 20층짜리, 뭐 30층짜리 이런 식으로 하나를 탁 만드는 게 훨씬 더 구조물 관점에서 봤을 때 생산성 향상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세대 제품에는 이러한 식의 double stack, triple stack의 구조를 채택하겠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새로운 구조의 기술적 변화에 따라 누가 수혜를 받겠냐라는 겁니다. 아파트 10층을 쌓던 걸 20층, 30층 쌓아야 됩니다. 그러면 자, 반도체 관점에서는 크게 두 가지 공정이 중요합니다. 동일한 구조물을 쌓아 올려야 돼요. 그럼 쌓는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증착의 과정이 생기는 겁니다. 쉽게 말해 쌓아 올려서 붙인다라는 거죠. 또한 동일한 단수로 쌓아 올릴 때 중간중간 특별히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도록 잘 이렇게 조율하면서 쌓아가야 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적당히 깎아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걸 바로 또 식각이라고 부르는데요. 정리하자면 차세대 낸드 제품이 개발되는 단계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식각 공정과 증착 공정에 대한 중요성이 보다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낸드 중에서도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 식각 공정과 증착 공정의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기업들에 좀 더 주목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본 거죠. 그래서 식각 쪽에서의 장비 및 소모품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대표적인 기업들, 동진쎄미켐, 하나머티리얼즈, 솔브레인, TCK. 그 다음에 증착 쪽으로는 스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박막을 미세하게 증착할 수 있는 장비, ALD 장비의 수요가 더 늘어날 것 같은데 그에 따라 유진테크, 원익 IPS 이런 기업들이 부각을 받지 않을까 싶고, 기존에 뭐 CDV 하던 테스도 점차 수혜를 좀 쌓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어때요? 직전 영상에서 같이 공부했던 종목들이 어느 정도는 좀 겹치고 있죠. 그래서 직전 영상이랑 같이 비교해 가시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기준을 좀 세우시면 좋겠는데, 이 외에도 낸드, SSD 관련된 종목군들이 굉장히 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쉽게끔 하나의 표로 또 정리를 해드려 봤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각 표에 정리되어 있는 종목군들 간단한 설명 보시고 오케이, 얘를 좀 더 공부해 봐야 되겠다, 또 따로 빼서 공부하시고 본인만의 기준에 따라서 현명한 투자와 함께 좋은 결과 다들 얻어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을 막 따라잡으려고 공부하기보다는 얘네들이 올라갔으니까 다음으로, 지금은 크게 부각받지 않았지만 비교적 싼 구간에 차분히 사 모으면서 공부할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 위주로 계속 같이 공부할 테니까 투자를 할 때에 있어서 너무 조급하게 빨리빨리 수익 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불안감을 가지면서 투자를 하기보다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차근차근 공부하는 만큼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넓히고 그 넓어진 그릇만큼 자연스럽게 돈이 따라올 수 있을 만한 구조 만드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응원하겠습니다. 참고로 댓글을 보니까 몇몇 분들께서 바닥 대비 이미 좀 올랐는데 이걸 어떻게 공부하느냐라는 반응이 좀 있었는데요. 저의 투자 가치관상 이미 너무 많이 올라 있어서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따라잡으려고 하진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소외된, 하지만 그 이슈의 다음 수혜를 기대할 수 있으면서 차분히 공부하며 기다릴 수 있을 만한, 저평가 국면에서 사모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군들을 공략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성격이 또 너무 느긋한 편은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시간을 당겨보면 좋기 때문에 이게 마냥 바닥에서 계속 그냥 지지부진하게 기고 있다거나 아니면 계속 빠지고 있다거나 뭔가 내가 그냥 언젠간 올라가겠지 무기한 기다리는 투자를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 공략하더라도 많이 빠져있는 바닥권에서 이제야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초입 구간에서 공략하는 걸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최저점 바닥보다는 어느 정도 살짝 올라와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근데 이걸 단순히 정말 일봉 단 일주일 기간 동안만 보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2, 3년 좀 긴 흐름으로 주봉, 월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흐름 추세에 있어서 바닥에서 이제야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들을 판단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앞으로 계속 공부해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너무 이 단기적인 포커싱만 맞추지 마시고 전반적인 큰 흐름을 내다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요. 주식을 사고 팔 때 나는 저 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 거야 라는 욕심에서 조금 벗어나 비교적 내가 좀 더 확신을 가질 수 있고 좀 더 내가 기준을 잡을 수 있을 만한 부분을 파악하여 사고 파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다시 한번 또 응원하면서 진짜 영상 끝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